안녕하세요, 님입니다.
안녕하세요, 미니님입니다.
아이고, 오늘은 언니의 질투.
언니의 질투. 그럼 시작!
야, 나 친구 만나고 온다.
잘 가렴.
엄마, 나도 언니 따라갈래.
그러렴.
싫어. 오빠, 나왔어. 근데 동생.
그래?
오빠 안녕.
반가워.
우리 어디 갈까?
해변 가자.
짝 신나.
오빠 아이스크림 사주라.
그래.
이거 남자예요. <laughs> 오해하지 마세요.
뭐야? 질투나.
끝! 구독해주세요.